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TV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안효섭, 김세정의 사내맞선이 뜨거운 사랑을 받는 이유를 알아보고 사내맞선을 시청한 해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SBSTV 새 월화 드라마 사내맞선이 단 2회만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안효섭, 김세정, 김민규, 설인아는 국내 한류 팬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사내맞선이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첫 번째, 웹툰을 현실로 재현합니다. SBSTV 새 오피스 로맨틱 코미디 시리즈는 인기 웹툰을 원작으로 한 동명의 웹소설을 원작으로 합니다. 2022년 2월 기준 국내외 4억 5천만 뷰를 기록하며 극의 매력을 입증한 작품입니다. 사내맞선은 박선호 감독과 한설희 작가가 안효섭, 김세정, 김민규, 설인아의 호흡으로 사이다 같은 상큼함을 선사했습니다. 드라마 형식과 별개로 유머러스한 애니메이션 캐릭터의 CG와 대사, 코믹스 등을 극에 그려내 위트와 예능감을 더했습니다. 두 번째, 잘생긴 시조새와 늠름한 여인의 궁합. 개성이 강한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등장한다는 점이 이 드라마의 특징입니다. 특히 극을 이끄는 안효섭과 김세정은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유쾌한 캐릭터 변신과 코믹한 연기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극중 안효섭은 시조새에 비유되어 화를 내면 귀여운 면모를 보이는 완벽한 미남총각 강태무 역을 맡았습니다. 한편 김세정은 뻔뻔하고 기발하고 아름다운 신아리 역을 맡았습니다. 이들의 러블리한 케미스트리와 거부할 수 없는 코믹한 면모가 시청자들의 관심, 특히 온라인 한류 팬들의 관심을 끕니다. 세 번째, 신데렐라 김세정과 안효섭 왕자. 회사 내 안효섭 대표와 직장인 김세정의 유쾌한 만남이 팬들과 시청자들의 웃음을 자아냅니다. 안정적인 시청률을 기록하고 있는 사내맞선, 지난 2월 28일 첫 방송된 드라마는 전국 시청률 4.9%를 기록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2회에서는 안효섭과 김세정의 드라마가 시청률 6.1%를 기록하며 월화극 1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은 사내맞선을 본 해외 시청자 반응입니다. 1화에서 그가 실제로 그녀와 잤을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젠장, 너무 웃기고 재미있다. 나는 여주와 사랑에 빠졌다. 나의 최애 드라마. 세정은 그런 만능 선수다. 프로듀스 101 때 보컬 때문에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만 연기도 훌륭합니다. 다음 화가 너무 기대됩니다. 와우, 내가 이것을 말할 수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지만 월요일이 빨리 올 수는 없습니까?
영소 너무 예쁘다. 내가 보는 모든 웹툰이나 만화를 기반으로 하는 드라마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 1년 동안 많은 K드라마를 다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김세정 때문에 만화를 원작으로 한 드라마를 봤습니다. 에피소드 1과 2를 다시 보면서 월화요일을 기다릴 수 있습니까? 나는 정말 1, 2화를 다시 보고 있고 또 다른 에피소드를 참을성 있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조새. 이 드라마 진짜 웃기다. 2회 만에 이렇게 웃은 적이 없다. 너무 상쾌해. 지금 내 관심 목록에 있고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은 다음 2개월 동안 내가 가장 좋아하는 요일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여주 설인아의 얼굴에 빠져든다. 이 드라마는 김비서가 왜 그럴까와 About This Love 두 개의 아주 좋은 오피스 로맨스를 결합한 것과 같다. 이것은 놀랍게도 너무 좋다. 엄청나게 웃었다. 누군가가 이미 나오지도 않은 3화와 10화를 평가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3화가 10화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 드라마를 사랑하지만 그렇게 똑똑한 하버드 졸업생인 태무가 회사에서 만났을 때 하리가 하이라이트가 있는 가발과 화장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하리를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이 믿기지 않습니다. 와, 1, 2화 내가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웃었습니다. 그의 우리는을 끝내고 이렇게 빨리 다른 드라마에 마음을 열게 될 줄 몰랐다. 이거 정말 좋다. 나는 다음 에피소드를 기다릴 수 없다. 이것은 실제로 진정한 K드라마처럼 보입니다. 3일 남았다 월요일. 이 드라마의 모든 출연진이 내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김세정 연기 잘하는 거 처음 봤다. 나는 말 그대로 남주와 여주의 우정을 사랑합니다. 너무 웃겨서 마음이 치유됩니다. 이 순수한 재미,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장면이 얼마나 그리웠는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와, 이 드라마 TV 시청률과 넷플릭스 시청률 모두 기대 이상입니다. 인도네시아, 필리핀 1위, 베트남, 태국, 말레이시아 3위, 그리고 23개국 10위. 처음 2화는 처음부터 끝까지 웃었습니다. 젠장, 너무 웃기네. 아마도 현재 가장 흥미롭고 재미있는 K드라마일 것이므로 기상청 사람들과 스물다섯, 스물하나는 제쳐두십시오. 드라마 진짜 재밌어요. 저도 방금 웹툰을 다 읽고 새벽 5시까지 완독했는데 푹 빠져버렸어요. 김비서가 왜 그럴까가 생각나는 드라마.
굉장하네요. 맙소사, 오나이 귀신님보다 더 좋은 건 못 볼 줄 알았는데 너무 좋네요. 뻔한 내용이 가득하지만 여전히 상쾌합니다. 2화 보고 많이 웃었고 나머지도 기대되네요. 지금까지 이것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매우 뻔하지만 그것이 재미있는 이유입니다. 오랜만에 본 진짜 로맨틱 코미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우리나라 드라마의 또 다른 히트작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해외 네티즌 반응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요즘 나오는 로맨스 강자 드라마와 어떤 경쟁을 펼칠지 궁금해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